재미도 없다. 무슨 개를 키워.
자기도 개 키운다고 데리고 가면서 또.
나는 내가 키운 거 아니, 저, 저, 전혀 내가 안 해. 우리 할아버지 하지. 우리 개, 옛날에 개 키웠어요.
깜짝.
나는 개 한 번 딱 키우고 절대 안 키운다고. 정뜨기 싫어서.
제가 자주 놀러 갈게요. 강아지들 간식도 사갖고 가고.
그렇게 하세요.
집에 계시면 뵈러 가고 우리가.
그렇게 하세요. <laughs> 그지? 맞아요.
우리 쌍둥이 보면 이뻐서 기절하실 텐데.
나는 아까 그 애기가 있어서 아니 뭐 다섯 살이라면서 내가 그렇게 어리냐?
아, 아, 저 애기가 있었구나.
쌍둥이요? 그랬더니 아닌데요. 모른대요. 그래서 금방 저 저 개 지금 보러 온 사람 아니요? 그랬더니 아니래.
우리 쌍둥이 다섯 살 여자애들 똑같이 생겼어, 둘 다.
어. 아, 여자애들이야?
어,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요.
아, 일란성이야?
일란성이야.
어. <laughs> 또 가들 한번 봐야 되겠다 내가.
<laughs> 싫대, 남편이.
어, 누구 닮았어?
애기들이.
어.
둘이 다, 뭐 닮았지, 꼴고.
저 닮았을 거 아니야, 남편.
남, 남편도 닮고 저도 닮고. 오빠가 삼형제인데 자기는 남자들 틈에 커서 아들에 대한 그게 전혀 없더라고. 로망이 없대.
어디로 간대야?
잘 쳐, 쭉쭉 내려가요.
아니 무슨 이게 지, 아우 이거 되게
찾아 오도 못 오겠.
쭉 내려,
어?
아니 어디여요 집이?
말로 내려가. 왜, 왜, 이리 오면 못 찾, 잘 못 찾아.
아 이게.